안녕하세요, 최현수입니다. 어, 바이비트 거래소에서도 지금 런치패드를 이제 진행을 하는데요. 어, 진행하기 위해서 어떤 거를 준비해서 진행해야 되는지 이제 안내드리기 위해서 영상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바이비트 거래소는 이제 선물 거래가 활발한 거래소고요. 어, 어제 올렸었던 이제 바이낸스 런치패드의 경우에 이제 비엔비 코인을 가지고 이제 할당량을 받아서 런치패드 세일에 참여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 지금 여기 바이비트 거래소에서는 이제 비트다오, 비아이티라는 코인을 가지고 할당을 받아서 세일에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바이낸스 런치패드와 이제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일단 오늘 진행하려고 하는 건 오른쪽 상단에 이제 알림을 들어가 보시면 이제 여기 지금 두 번째 라인에 나와 있는 거 Tap Fantasy라고 보이는 게 있고요. 이거 한번 눌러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예, 들어가 보시면 지금 이제 열 번째 프로젝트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어, 탭 이제 뭐 오돔의 땅에서 이제 플레이해서 돈을 벌 수 있는 뭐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나와 있고, 여기 한번 들어가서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탭이라는 게임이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 한번 보시면 런치패드로 할당되어 있는 게 칠백오십만 개, 그리고 이제 일 탭, 이제 코인 한 개의 값어치가 영 점 영사 달러로 지금 이제 세일이 진행된다고 합니다. 개인 캐퍼, 이제 사용자당 한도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내가 이, 지금 런치패드를 통해서 최대로 벌 수 있는 게 팔천칠백오십 탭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여기는 조금 내용이 조금 빈약한 것 같아서 제일 하단에 내려오시면 어, 지금 디테일한 내용들이 나와 있고요. 여기서 한번 봐보도록 하면 어, 총 공급량은 이제 십억 개, 십억 개의 코인이 총 공급되고요. 음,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영 점 영사 달러, 그리고 런치패드로 할당되어 있는 게 칠백오십만 탭, 그리고 각 개인이 최대로 받을 수 있는 게 팔천칠백오십 탭, 그리고 이제 lock up되는 거 없이 그대로 전부 다 배부가 될 거고요. 그리고 이제 비에스씨 체인을 이제 이용을 하고요. 여기까지 보고 이제 한번 위에 가서 보도록 할게요. 음, 이 약관은 제가 조금 이따 설명드리기로 하고요. 일단은 저희한테 중요한 게 지금 이 타임라인, 이제 스냅샷과 이제 구독 신청 시간, 배부 시간, 그리고 이제 어떤 코인 거래상으로 이제 시작이, 거래가 시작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이걸 좀 한국어로 좀 볼게요. 일단 스냅샷 기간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스냅샷 기간은 아, 내가 이제 비아이티를 보유하고 있고 그만큼 보유한 만큼 개수가 산정되어서 나중에 이제 총 개수 중에서 내가 어느 정도 가지고 있는 양에 따라서 이제 할당량이 정해, 정해지고요. 그 할당량만큼 거래해서 이 프로젝트 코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스냅샷 기간, 이제 유티씨라고 나와 있는 거는 여기 시간에 아홉 시간을 더해줘야 이제 우리나라 시간으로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여기서 이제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칠일, 어, 오전 아홉 시부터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이일입니다. 이월 이십이일 오전 아홉 시까지. 이게 이십일일 밤 열한 시 오십구 분으로 나와 있어가지고 아홉 시간 더하면 이십이일로 봐주셔야 되겠고요. 이십이일 오전 아홉 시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동안에 내가 스팟 계정 또는 뭐 바이파이 계정, 파생상품 계정의 일일 평균 비아이티 금액이 오십 이상이어야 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건 무슨 뜻이냐면, 어, 내가 스팟 계정이나 이제 바이파이 계정이나 파생상품 계정에 어디에도 이제 비아이티가 들어있으면 수량 산정이 됩니다. 이제 수량 체크는 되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비아이티를 오십 개 이상 가지고 계셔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게 일일 평균이기 때문에 내가 이 기간 중에 하루만 내가 오십 개를 가지고 있는 것도 안 되고 이 기간 동안에는 최소한 오십 개는 항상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 런치패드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오십 개가 안 되면은 신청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스냅샷 기간은 그렇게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 그리고 이제 구독 기간을 보시면 일단 기간 먼저 확인할게요. 기간은 이월 이십이일 이제 오후 열두 시 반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입니다. 그리고 이제 내가 위임 이제 신청을 하게 되면, 어, 내 비아이티가 조금 락이 걸리게 되고요. 이제 나중에 이 티에이피라는 프로젝트 코인이 분배될 때 그때 이제 비아이티와 이제 티에이피, 탭이라는 코인이 함께 배부가 되면서 이제 락이 좀 풀립니다. 아, 이제 그렇게 보셔야 되겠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대충 조금 읽어보면, 어, 스팟 계정에 비아이티를 commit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려면 구독 기간 중에 commit 버튼을 클릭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구독 기간에 클릭을 해야지 신청을 할 수 있지, 만약에 이 구독 시간을 그냥 넘어갔다라고 하면은 그냥 수량 산정만 체크되고, 어, 그냥 내가 이제 비아이티를 가지고 있는 정도로만 되는 겁니다. 이 거래에 참여하실 수 없습니다. 음, 그리고 commit한 비아이티 수는 잠겨 있으며 분배가 끝날 때까지 이체 출금 거래할 수 없습니다. 이거 조금, 조금 전에 제가 했던 말이고요. 그리고 내가 만약에 launchpool이나 이제 staking, 비아이티를 staking한 경우에는 비아이티를 unstaking 한 다음에 스팟 계정으로 이체하신 후에 구독을 신청해야 됩니다. 어, 바이파이 계정이나 아니면 뭐 파생상품 계정, 이제 이런 데에 넣어놓은 사람들도 전부 다 내가 개수 체크가 된다고 그랬잖아요. 개수 체크는 되지만 이 구독 시간, 이 시간에 맞춰서 신청을 할 때는 모두 다 이제 현물 지갑으로 들어와야 한다는 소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게 좀 복잡하다 하시는 분은 그냥 스팟 계정에 이제 모아 놓으셔도 될 것 같고요. 그렇지 않고 내가 launchpool을 돌리고 있다, 아니면은 뭐 이제 바이파이 계정 다른 데 staking을 넣어놨다 하면은 이 기간에 맞춰서 내가 뺄 수 있도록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spot 계정으로 옮긴 후에 그 다음에 주문을 해야 이제 이 구독 기간이 이제 정확히 체크되고 넘어가게 됩니다. 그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 그리고 이제 배포 기간에 대해서 설명드리면 배포 기간 코인 분배는 이월 이십이일 오후 여덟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입니다. 아까 구독 시간을 이제 여덟 시까지라고 했는데 그 이후에 바로 여덟 시부터 아홉 시까지 한 시간 동안 이제 배포가 진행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이것에 대해서 보시면 비아이티를 내가 어느 정도 이제 프로젝트 코인을 받을 수 있겠느냐, 내가 프로젝트 코인을 얼마나 받는지를 알아보기 위해서는 내가 약정한 BIT, 모든 참가자들이 약정한 BIT, 그러니까 모든 참가자들이 약정한 BIT 중에 내 비아이티가 얼마 있는지를 계산하신 후에 그 다음에 곱하기 프로젝트에 할당된 총 티에이피의 양을 곱했을 때 그 한도가 이제 팔천칠백오십을 넘을 수 없, 없습니다. 이제 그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거 보고 헷갈리시는 분들은 이제 따로 말씀 주시면 제가 뭐 알려드리겠고요. 최종 결과에 따라 해당 BIT 금액이 약정 금액에서 차감되고 이제 나머지 비아이티는 이제 나중에 다시 적립됩니다. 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출시 기간, 이거는 이제 현물상인 TAP 유에스디티, 테더로 이제 거래상이 출시되고요. 거래상 오픈은 이제 오후 아홉 시, 이월 이십이일 오후 아홉 시에 거래를 시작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보시고 내가 아, 어떻게 해야겠다, 이 타임라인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위에 약관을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벤트에 참가하려면 케이와이씨 레벨 원을 이제 인증 완료해야 됩니다. 레벨 원 같은 경우에는 음, 여기 바이비트 거래소에서는 이제 반나절 정도면은, 어, 인증이 완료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도 했을 때 얼마 안 걸렸었고요. 만약에 완료 안 하신 분들은 이제 여기를 클릭하셔서 케이와이씨 인증을 해달라고 하고요. 케이와이씨 인증은 웬만하면 여권으로 해주시는 게 제일 무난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번 보시면 조금 전에 이게 스냅샷 기간인데요. 스냅샷 기간 동안 spot 계정, 바이파이 계정, 파생상품 계정의 일일 평균 금액이 오십 이상이어야 됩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BIT 오십 개 이상 가지고 계셔야 참여 가능하다는 말이고요. 그리고 이제 그런 스냅샷은 다음날 오전, 오전 세 시 유티씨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시간으로 오후 열두 시에 이제 업데이트 됩니다. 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만약에 오십 개가 안 되는 계정들은 뭐 참여할 수 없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그것이 좀 정확하게 나와 있는데요. spot 계정, 바이파이 계정, 파생상품 계정의 BIT 잔액은 스냅샷 기간 동안 계산됩니다. 아, 모두 다 계산이 됩니다. 다만 이제 계산이 안 되는 게 하나 있는데요. 바이파이 센터의 다른 제품, dual asset mining에 포함된 경우에는 이제 비아이티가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쉽게 생각하시면 이것만 빼고 내가 지금 이 거래소에 비아이티를 가지고 있다 라고 하시면 개수 산정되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하단에는 이제 일반적인 내용들이고요. 그리고 아래로 내려오시면 이제 Tap Fantasy라고 해서 이제 간단한 설명들이 있는데요. 이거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어, Tap Fantasy, 이제 오돔이라는 아마 land가 있나 보죠. 오돔의 땅에서 플레이해서 이제 돈을 벌 수 있다. 소셜 미디어 채널 나와 있고요.
네, 소개해 보시면 Tap Fantasy는 블록체인에서 실행되는 무료 엠엠오알피지입니다. 어, Tap Fantasy는 게임은 이제 play to earn 모드에서 엔에프티 스킨으로 이백 가지 이상의 역할을 제공합니다. 플레이어는 open world를 자유롭게 탐색하고 자신만의 메타버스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라고 나와 있고, Tap Fantasy는 이제 페이스북 게이밍에서 Tap Tap Fantasy로 출시되었고 플랫폼에서 가장 인기 있는 role-playing 어드벤처 게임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육 개월도 되지 않아서 이제 백오십만 명 이상의 사용자와 사십만 명의 디에이유, 이제 일일 사용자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일일 사용자가 사십만 명을 넘었었고요. 그리고 이십일 년 구월 말까지 전 세계적으로 이천만 명 이상의 사용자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어, 대단한 게임이었죠. 디자이너는 또한 자신의 엔에프티 프로필 이미지, 배경화면, 건물 모양 및 캐릭터 스킨 모양을 만들 수 있습니다. 엔에프티 스킨을 구매하면 플레이어는 브이아이피 사냥, 사냥 영역에 들어갈 수 있고 게임 내 토큰과 다른 플레이어가 디자인한 엔에프티 스킨을 얻을 수 있습니다. 라고 해서 이제 엔에프티가 어떻게 쓰이는지에 대한 설명도 간략하게 들어있고, 그리고 이제 탭 토큰은 일반 다오 거버넌스 기능과 함께 Tap Fantasy의 다오 거버넌스 역할, 토큰 역할을 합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것만 봐서 이제 조금 설명이 어려울 수 있는데 한번 웹사이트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웹사이트로 들어가시려면 이제 이렇게 눌러 들어가시면 되고요. 지금 아까 이제 엔에프티 같은 경우는 이제 미스터리 박스를 통해서 이제 판매가 될 거고요. 아직 여기에 대한 내용은 딱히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번 플레이해서 보도록 할게요. 네, 게임의 트레일러로 보시면 되겠고요. 재생해 볼게요. 제가 좀 빠르게 돌렸습니다. 아, Tap Fantasy라는 게임이고
ひゃくねんまえ、北に住む魔族は大陸で戦争を起こした。大陸の部族間は共同で北部に対する防衛線を築いた。その後、双方は長期にわたり対峙していた。この半世紀に及ぶ対峙の中で、魔族は次第に文明社会に溶け込み、大陸の人々は平和の光を感じていた。しかし、ある日突然、北に住む魔族が国境の村を襲撃した。過去の悲劇の繰り 返されるように、大陸王国は冒険者たちを集めた。
게임의 지금 스토리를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캐릭터들이 나오고 있고요. 음악이 나오고 있습니다. 엄청 만화같이 나와 있네요. 여기까지 보시고, 어, 뭐 게임에서 뭐 돈을 벌어라 뭐 이제 이런 내용인 것 같고요. 캐릭터들에 대한 안내가 나와 있습니다. 이제 하단에 보시면 이제 캐릭터의 이름, 뭐 어쌔신이라든지 캐릭터 이름과 이제 거기 기능들, 능력치들을 나타내는 것 같죠. 뭐 파이터도 있고 헌터도 있고 뭐 이렇게 캐릭터들이 지금 여기서 보이는 걸로는 한 여덟 가지가 있고요. 하단 내려오시면 어, 어드벤처를 시작하라, 게임 월드, 뭐 보물 사냥, 그리고 이제 스킨 업그레이드, 그리고 treasure box, 그리고 이제 뭐 경기, 대전, 아레나, 아레나를 통해서 뭐 레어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다. 가장 센 사람에게 뭐 이제 이런 설명들이 좀 나와 있습니다. 하단 내려오시면 이제 로드맵이 나와 있고요. 지금 어, 엔에프티 스킨 presale 뭐 이제 이런 것들이 진행이 되겠죠. 스텝 일 같은 경우가 제가 바이비트 때문에 알게 되어서 실제로 어느 정도까지 이제 진행되고 있는지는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아마 지금 미스터리 박스나 이런 것들이 판매 안 된 걸로 봐서는 이제 이게 아직 스텝 일 단계를 진행 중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디, 어, 뭐 여기를 통해서 이제 회계 감사를 받았고요. 그리고 뭐 바이낸스 체인이나 바이낸스 넷 엔에프티와 같은 파트너사들을 두고 있습니다. 음, 여기까지 해서 이제 Tap Fantasy, 탭탭 판타지에 대해서 좀 봤는데, 어, 이제 조금 더 보실 분들은 지금 여기에 이제 소셜미디어 계정들과 백서가 나와 있거든요. 이거 뭐 미디엄 채널 들어가셔서 이제 이런 데서 조금 더 궁금한 내용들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해서 이제 바이비트 거래소의 런치패드로 출시되는 이제 탭, 탭이라는 이제 프로젝트 코인에 대해서 좀 확인을 해봤고요. 어, 비아이티 코인이 이제 비원, 비엔비와 동일하게 이제 쓰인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이런 뭐 거래소에서 쓰이는 코인들은 조금 장기 보유하는 게 좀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제 뭐 이런 이제 런치패드나 런치풀이나 이제 여기에서 이제 이루어지는, 거래소에서 이제 이루어지는 이제 그런 프로젝트에 참여하는데, 어, 좋은 수단으로 쓰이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비아이티 장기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런치패드 꼭 참여하시고 구독 신청 기간 잊지 마시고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좋은 거래, 좋은 수익 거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